자, 이제 마지막 우리 중, 기말고사 범위의 마지막이죠. 대단원 학습평가 함께 풀어보도록 할 건데, 자, 등차 수열이 있고 이때 에이 파이브 빼기 에이 쓰리가 육이다. 자, 그러면 에이 파이브 빼기 에이 쓰리는 공차를 두 번만큼 빼준 게 되겠죠. 근데 그게 얼마? 육이라 그랬으니까 이 등차 수열의 공차는 얼마다? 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에이 투 더하기 에이 삼은 우리가 A 더하기 D랑 A 더하기 이디를 더해준 게 되겠죠. 그러면 이 에이 더하기 삼 디인데 D가 삼이니까 이 에이 더하기 구가 되겠죠. 그게 얼마? 십일이다. 그러면 A는 얼마? 일이 된다. 따라서 아, 이 등차 수열은 첫째 항이 일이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구나. 근데 제십 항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얘는 첫째 항 더하기 공차를 아홉 번 더해준 거. 그래서 일 더하기 이십칠이라서 이십팔이 된다 라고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제 이 번. 이번에는 이 팔, 아, 이 엑스 팔, 와이 십사가 순서대로 등차 중항일 때 와이 마이너스 엑스를 구해라. 이런 식으로 수들이 나열돼 있다. 그럼 뭐 쓰면 된다? 등차 중항 써주면 된다. 등차 중항 썼더니 이엑스는 이 더하기 팔이 될 거라서, 자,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x는 이분의 이 더하기 팔이니까 이분의 십은 오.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팔 더하기 십사네. 그러면 얘는 팔 더하기 십사는 이십이. 그러니까 십일이 되겠죠. 따라서 y-x는 얼마? 십일 빼기 오라서 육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요거는 수업 활동지에 있었나? 이런 문제를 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이렇게 활동지에는 없었었고 이렇게 이 번 이렇게 풀면 됐습니다. 자, 다음 삼 번. 이번에는 등비수열 에이엔, 비엔이 있는데 에이 쓰리, 비 쓰리가 팔이고 에이 파이브, 비 파이브가 십육이래. 자, 그러면 우리가 어쨌든 등비수열이란 거는 에이엔은 뭐 A 곱하기 공비를 R이라고 했을 때 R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 되는 거고, 비엔은 뭐 첫째 항을 B고 그 다음에 뭐 공비를 S라고 하면 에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. 그러면 이렇다 했을 때 에이엔, 비엔은 그럼 어떻게 될까? 얘는 첫 에이, B에다가 알에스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을 곱해줬다고 생각을 해주면 돼서 결국에는 등비수열끼리 이렇게 곱해줘도 등비수열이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죠. 따라서 an, bn 이렇게 곱해준 것도 등비 수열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. 근데 에이 쓰리, 비 쓰리가 팔이고 에이 파이브, 비 파이브가 십육이래. 그러면 여기는 곱하기 이가 됐으니까 아 얘는 이 에이엔, 비엔 두 개를 곱해준 거는 공비가 얼마라는 걸 알 수 있어? 루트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지. 항이 두 개가 늘어났으니까. 그러면 에이 나인, 비 나인을 구하라고 했는데 그러면 여기는 뭘 얼마만큼 곱해주면 될까? 항이 지금 공비를 두 번 곱해준 게 이였는데 에이 파이브, 비 파이브에서 공비를 공비를 네 제곱을 해주면 되겠죠. 어. 근데 공비가 루트 이네? 그러면 루트 이를 네 제곱을 해주면은 사가 될 거고 십육에다 사를 곱해주면 얘는 육십사가 되겠죠. 그래서 삼 번은 육십사가 된다라는 걸 어렵지 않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. 다음, 서로 다른 세수 에이비씨가 이 순서대로 등비 수열일 때 다음 중 로그 a의 x분의 일 더하기 로그 c의 x분의 일과 같은 것을 구해보라고 했어요. 자, 에이비씨가 일단 등비 수열이라는 거는 등비 중항, 이렇게 세 수가 나란히 나왔다. 등비 중항을 자연스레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얘는 b제곱은 에이씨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일단. 근데 로그 a의 x분의 일 더하기 로그 a의 아니, c의 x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x의 a 더하기 로그 x의 c가 되겠죠. 그럼 얘는 로그 x의 에이씨가 될 거고 얘는 그러면 에이씨가 뭐라 그랬어? b제곱이라 그랬으니까 로그 x의 b제곱이 되겠네. 그럼 이거는 로그 이 로그 x의 b가 되겠죠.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된다라는 걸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 수가 있겠죠. 자, 오 번. <clears throat> 이번에는 수열 에이엔이 있고 요거의 첫째 항부터 제엔항까지의 합을 에스엔이라고 하면은 에스엔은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케이이다. 이때 수열 에이엔이 첫째 항부터 등비 수열일 때 케이의 값을 구하여라. 자, 그러면 에스엔을 이렇게 알고 있을 때 에이엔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랬죠. 어떻게? 에이엔은 에스엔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인데 이건 보통 n이 이보다 클 때 성립을 하는데 이렇게 나온 에이엔이랑 에스원이랑 에스원을 통해서 구한 에이원이 같으면 이건 첫째 항부터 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에이엔은 직접 구해보면은 이의 이엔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k 빼기 에스엔 마이너스 일은 그냥 n자리에 엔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이의 이엔 마이너스 삼 제곱 플러스 k가 되겠죠. 그러면 뭐 k, k 날려줄 거고 얘는 이에 이엔 마이너스 세제곱으로 묶어주면은 이제 이의 제곱 빼기 일이 되겠죠. 아, 그래서 얘는 삼 곱하기 이의 이엔 마이너스 삼인데 이게 언제부터 성립한다고? 이보다 같을 때 성립을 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, 그러니까 에이원 같은 경우에는 에스원으로 구할 수가 있는데 그 값이 지금 얼마가 되냐? 일을 집어넣어주면 이에 이 빼기 일이니까 일 플러스 k라서 그냥 이 플러스 k가 되겠죠. 근데 에이엔이 이런 식으로 삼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는 에이엔은 이미 등비수열의 형태라는 건데, 이게 n은 이부터일 때가 아니라 일부터일 때 구하고, 구했으면, 일부터 일 때였으면 좋겠다는 거잖아. 그래서 여기다가 n을 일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? n은 일 대입해주면 삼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니까 이분의 삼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이제 이 플러스 k랑 이분의 삼이랑 같아야 되는 거잖아. 이게 그래야 제 첫째 항부터 등비수열이 되는 거니까. 따라서 이 플러스 k가 이분의 삼이다. 그러면 k는 얼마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걸 구할 수가 있다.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자, 그러면 육 번까지만 한번 풀고 한번 끊어 보도록 할게요. 수열 에이엔에서 에이엔의 n자리, 에이엔은 n자리의 자연수이고 에이엔의 각자리의 수는 일 또는 영이며 같은 숫자끼리 이웃하지 않는다. 그래서 에이원은 일, 에이투는 십, 에이쓰리는 백일, 에이포는 천십. 그러니까 n자리 수이려면은 영이나 일밖에 안 되는 거면 에이포 같은 경우에는 천의 자리가 일이어야 되는 거고 에이쓰리는 백의 자리가 일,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러면 에이이십은 어떻게 될까? 에이이십은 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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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 뭐 이런 식으로 스무 개가 반복이 되는 형태겠죠. 아, 근데 얘는 어떻게 답을 구할 수가 있는데, 뭐 마지막에 십일 텐데, 얘도 등비수열로 생각을 해주면 십 더하기 천 더하기 십만 더하기 뭐 점점점 이런 식으로 갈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지금 항이 몇 개가 되는 걸까? 일이 지금 이십일 때는 일이 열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.
그렇다는 얘기는 요 합도 항이 총 몇 개, 항을 몇 개 더해준 거야? 열 개 더해준 게 되겠지. 그러고 나서 지금 공비가 얼마? 백씩이 되는 거지. 그래서 아, 첫 장이 십이고 공비가 백인 등비 수열을 열 개를 항을 더해주면 된다. 그래서 합을 직접 구해봤더니 합은 어떻게 돼? 공비가 백이야. 백 마이너스 일분의 첫째 항 십, 그리고 백의 구 제곱 빼기 일이 되겠지. 아니다, 십 제곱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구십구분의 십, 그리고 백의 십 제곱은 십이, 아, 백이십의 제곱이니까 십의 이십 제곱 빼기 일이 되겠죠. 그래서 구백, 잠깐만. 그래서 구십구분의 십에 이렇게 되는데, 아, 이거를 한 번 더 정리를 해준 거죠. 답에서는 구십구분의 일 해주고 십을 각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십의 이십일 제곱 빼기 십이 돼서 정답이 몇 번? 오 번이 된다라는 걸 구할 수가 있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내가 답을 이렇게 찾았는데 만약에 선지에서 안 보인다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의심해 봐야 되는 건 내가 계산을 잘못했을 수도 있고, 두 번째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식을 정리를 덜 다르게 했을 수도 있고, 문제에서 의도하는 거랑. 그래서 문제에 맞게 잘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여기서 한번 끊고 다음 문제 계속 풀어보도록 할게요.